요 문제는 숫자가 나오면은 이 점 A가 이동을 하는 거야. 음, 여기는 점 A가 이렇게 일이 나오면 한 칸, 이게 두 칸, 이렇게, 이게 세 칸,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주사위를 몇 번 던져? 두 번 던져서, 그치? 두 수의 합으로 간다고 했기 때문에 주사위가 제일 작은 숫자가 일, 일 나오면 두 칸 가는 거고, 가장 큰 숫자 육, 육 나오면 열두 칸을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점 B에 있을 확률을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사위는 총 육 곱하기 육, 총 서른여섯 가지 중에서 B에 있을 확률이니까 숫자의 합이 얼마가 되는지를 이제 확인하면 돼. 그럼 여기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니까 합이 오일 때와 합이 구일 때만 생각하면 돼.
아직 안 갔어?
네. 일, 사, 이, 삼, 삼, 이, 사, 일 이렇게. 얘는 삼, 육, 그치? 사, 오, 오, 사, 육, 삼 이렇게 여덟 가지. 그래서 삼십육분의 팔 약분하니까 구분의 이, 사로 약분하니까 요렇게 푸는 거야.